국내 코로나19 백신 접종이 모레 시작되는 가운데 서울시가 접종 대상과 접종 방식, 접종 이후 관리까지 담은 일명 333 대책을 내놨습니다.
방역당국은 백신을 접종하면 자가격리를 면제해주는 등의 지침 변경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서효선 기자가 보도합니다.
경북 안동에서 위탁 생산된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이 오늘 오전 첫 출하됐습니다. 내일부터 전국 각지 보건소와 요양병원으로 옮겨지는 백신은 모레 오전 9시 전국 요양병원과 요양시설의 만 65세 미만 입소자와 종사자에게 본격적으로 접종됩니다. 서울시도 3단계, 세계 접종 방법 3중 관리로 10월까지 18세 이상 서울시민 약 606만 명에 대한 접종을 완료하겠다는 일명 333 대책을 내놨습니다.
26일부터 서울 시내 요양병원 137개와 요양시설 277개의 만 65세 미만 입원 입소자, 종사자 등 22,615명에 대한 접종을 시행합니다.
서울시는 관내 1호 접종자는 요양시설 종사자가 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뒤이어 65세 이상 노인과 노인 재가복지시설 이용자, 종사자 등 185만 명에 대한 2단계 접종은 4월부터, 마지막 3단계 접종은 7월부터 시작됩니다. 접종은 예방접종센터와 위탁의료기관에서 받을 수 있습니다. 서울에는 정부가 국립중앙의료원에 설치하는 예방접종센터 한 곳과 서울시가 각 자치구별로 설치하는 지역접종센터 29곳이 운영됩니다. 인구가 50만 이상인 강남, 강서, 노원, 송파 4개 구는 한 곳이 더 설치되며 1호 지역접종센터는 성동구청으로 오는 3월 중순부터 운영됩니다. 방역당국은 1, 2차 예방접종은 반드시 동일한 백신으로 접종해야 하며 코로나19 감염이 의심되는 경우 접종을 연기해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또 임신부와 소아청소년에 대해서는 백신 접종 후에 안전성과 유효성에 대한 임상 연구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 백신 접종을 권장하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정은경 중앙방역대책본부장은 온라인 설명회에서 코로나19 백신 접종을 한 분들이 밀접 접촉자가 됐을 때 자가격리를 면제하고 요양시설, 병원 종사자들의 검사 주기를 완화하는 등 전문가 협의를 거쳐 방역 지침을 변경 보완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티비에스 서효선입니다.